한일 친선대회가 3월 달에 있습니다. 친선대회에 참가할 국가대표 선발전 헬셀이 1등 후원을 합니다. 홍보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아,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헬셀의 찬성입니다. 오늘은 의성에 와 있습니다. 의성에 왜 왔냐고요? 드론 축구대회 때문에 왔습니다. 짠, 보시는 대로 한일 친선대회가 3월 달에 있습니다. 친선대회에 참가할 국가대표 선발전 참관차 왔고요. 좀 뜻깊은 대회라는 것은 헬셀이 1등 후원을 합니다. 선수 여러분들의 항공료를 <laughs> 저희가 부담해드리고 현지에서 일본 친구들하고의 교류를 만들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아, 날씨가 좀 춥습니다. 근데 안에는 좀 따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들어가서 현장 스케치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이쪽으로 와보시죠. 심판진 여러분들도 계시고요. 네, 딱 보죠. F9A 드론 soccer 저지라고 돼 있습니다. 경기장이 wiring으로, 와이어가 아니네. 원래 이게 와이어로 좀 주로 많이 하는데, oh shit, 이렇게 공이 이렇게 맞았을 때 튀어나가지 않게끔, 그리고 탄력이 있어서 뒤로 복원되게끔. 요거는 약간 그래도 공을 보호하기 위해서 쇠가 아닌 약간 플라스틱이 이렇게 다 담겨 있습니다. 잘 만들었네요. 되게 돈이 좀 많이 들었겠습니다. 이 큰 경기장, 요 경기장은 40cm 공을 위한 사이즈에 맞춰서 제작이 된 것 같고요. 그 안쪽에 또 다른 조그만 경기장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같은 경우는 20cm 전용 경기장이고요. 공기주입식으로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경기가 끝나면은 공기를 다 빼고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장소에 대한 어떤 제약 요소를 좀 많이 해소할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되게 오랜만에 뵙네요.
네, 맞습니다. 아, 이 골대가, 저희가 만드는 거예요. 이게 count up을 하는 장비가 있는데, 자, 저희가 제작한 scoring 시스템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꼭 누르면은 경기가 이렇게 시작이 되고, 저렇게 점수를 scoring 딱 2점, 네, 3점, 뭐 이런 식으로 count up이 됩니다. 점수를 카운트 다운. 예, <laughs> 잘 만들었네요. 이번 대회는 22cm brushless 타입 FAI의 F9A B 클래스 경기입니다. 드론 축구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A 클래스는 40cm, B 클래스는 22cm, 그리고 C 클래스는 20cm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지금 22cm 공을 또 상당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공의 사이즈가 40 같은 경우는 좀 부담스러운데 딱 축구공 사이즈가 딱 22에서 22cm입니다. 정말로 드론 축구라는 경기를 하기에는 굉장히 딱 컴팩트한 그런 공으로 보입니다. 튜닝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유롭게 허락이 되는 편이라 가지고 기술력이 있는 기업들이 좋은 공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각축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팀이 우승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굉장히 열기가 뜨거운데요.
너무 잘했어요.
예, 실력차가 좀 많이, 이게 갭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 대 몇이야, 좀. 그래도 어린 학생들이 좀 주종인 것 같습니다. 드론 축구의 미래를 짊어지고 그런 친구들이 여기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좀 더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 있어서 보기가 좋습니다. 네. 일단 경기 시작 전에 다들 선수들이 자기 기체에 대해서 <laughs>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예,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 블루팀, 레드팀 고유 컬러를 저렇게 LED로 해가지고 표시를 하게 돼 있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일단 경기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3분. 네, 3분 경기. 팀과. 자, 예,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 한 골 들어갔고요. 오, 2대1. 네, 3대2. 이게 재밌겠는데요? 좀 실력이 비등비등한 것 같습니다. 4대3. 시속 게임이 벌쳐지면서 되게 재밌어집니다. 그 one side한 경기보다는 역전, 이런 묘미가 있죠, 사실은. 8대7. 어호, 야, 흥미진진합니다. 네, 7대9. 오, 와. 오, 8대9. 예, 10점, 9점. 이거 막상막하네요. 네. 나르샤 팀이 과연, 오, 11대 11. 동점, 동점. 12, 13대 13. 이게 되게 재밌는데요? 14대 14. 오, 15. 역전했어요, 역전. 오, 15대 15. 네. 이제는 좀 더, 예, 후반에 들수록 나르샤 팀이 조금 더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요. 19대 역전했네, 역전. 3점 차입니다. 20점. 힘이 좀 빠지나 보다. 21대 17. 이제 불과 53초. 53초. 아마도 이게 경기를 하면서 이게 예측이 좀 불어대죠. 이러다가 이제 뭐 공 하나가 망가진다 이랬을 때 대체 투입이 되지는 않거든요.
그런 기회를 노려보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는 게임이 이게 기울었네, 대세가. 6점이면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경기 중계를 하게 됐네. <laughs> 5초, 4초, 3초, 31대 25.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그 경기의 묘미가 그래요. 뭐냐면은 아주 잘하고 못하고 이 차이가 아니라 서로 즐긴다는 거, 이런 것들이 드론 축구의 묘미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남녀노소가 한자리에 모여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라 정말 몇 안 되는 스포츠입니다. 특히나 장애인 여러분들도 함께 참석이 가능하다는 거, 어떤 스포츠에서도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요소인데, 최첨단 장비를 갖고 서로 자웅을 겨룬다는 어떤 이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미래가 긍정적이라고 느껴집니다. 누가 이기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4강 선발전 마치고 지금 오후에는 4강전을 통해서 1등을 가리도록 할 것 같습니다. 올라간 팀들이 보니까 다 쟁쟁하네요. 네, 남원 RCM, 포천 아르샤, 네, 네 팀이네요. 과연 어떤 팀이 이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승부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예측 불가한데요, 진짜.